오늘 먹을 음식은 뚜레쥬르 초코타임 먹방입니다. 여러분 반가워요. 반갑습니다. 바로 먹방을 시작하도록 할게요. 뭐야 이거? 우와, 잠시만요. 카메라가 550D예요. 이거 대박인데 이거? 야, 이거 큰일났다. 봐요. 이거 뭐 어떻게 잘라야 되지? 어이 봐. 이거 뭐야, 약과 같은데 이거 무슨? 약밥 같은 그런 비주얼? 아니 비주얼이 약밥인데 이거? 모르겠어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와, 이거 진짜 달아요. 말 그대로 초코 덩어리예요 이거. 뚜레쥬르 미니 초코 케이크인데 <clears throat> 가격대는 이제 가격대가 5,000원이었나 그랬을 거야 아마. 너무 맛있어요. 진짜 맛있네. 근데 이 초콜릿이 초코 맛이 굉장히 강해요. 너무 맛있어요. 제가 이전에 무슨 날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파리바게뜨를 엄청나게 찾는 일이 있었는데 파리바게뜨가 잘 안 보이는 거예요. 그때 이후로 저는 파리바게뜨를 싫어했습니다. 파리바게뜨 찾으러 <clears throat> 거의 한 30분 걸었거든요. 30분 아니다. 1시간 된 것 같다. 1시간. 그때 이후로 저는 파리바게뜨를 싫어했습니다. 이제 뚜레쥬르만 가려고요.
위에 있는 이게 뭔가 좀 상큼한 게 사과 같은? 왜 서울우유 안 먹어요? 전 대구 사람인데. 이거 매일우유 먹어요. 사과의 상큼함과 초콜릿의 달달함 둘이 만나니까 뭔가 교묘하게 덜 질리네. 진짜 사과잼 때문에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아요. 진짜 맛있다. 가격은 5,000원대. 미니 케이크예요. 정말 작아요. 제 손보다 작습니다. 요 문양 있는 거는 나중에 먹을게요. 아, 진짜 달달하게 너무 좋네. 벌써 먹은 지 5분이 지났어요. 3분은 절대 안 나요. 부산 우유는 <clears throat> 들어본 것 같은데? 대구 우유는 있나? 진짜 달다. 너무 맛있어요. 아, 나 단 거 왜 이렇게 좋지? 내일 살찔 건가 보다. 대구 우유도 있군요. 나 다음에 족발 먹방이요? 지금 근데 앞에 먹방할 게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이번 달은, 이번 달 재정 괜찮을라나? 이번 달 지갑 상황을 보고 일단 제가 먹방을 하고 싶은 건 맘스터치 먹방을 제가 이때까지 예전에 한번 했었는데 그때 마이크가 고장나서 못했고, 최근에 이제 집에서 맘스터치 한번 시켜 먹어봤거든요. 정말 맛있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맘스터치 먹방 한번 꼭 하고 싶네. 맘스터치 나 홀로 세트인가 뭐 하여튼 그런 거 있어요. 맛이 정말 좋네요.
와, 진짜 기가 막히게 맛있네요. 5,000원짜리 미니 케이크 먹방이었습니다, 여러분. 맛있다. 꽃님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초코타임. 와, 진짜 맛있네. 먹방 끝. 빠이빠이. 뚜레쥬르 거예요. 뚜레쥬르 거.